네온포토닉스는 2009년에 광학기술을 이용해서 광통신 부품을 전문으로 제조하기 위해서 설립된 회사입니다. 그래도 어느 정도 기술력이 있어서 설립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부터 많은 벤처 투자자들한테 투자를 받고 지원 사격을 받았던 그런 회사예요. 그래서 투자 금액이 어느 정도 되나 이제 한번 살펴보니까 2012년에 벤처 캐피탈에서 62억 원을 투자를 받았고, 2015년에는 RCPS하고 BW를 발행해서 23억 원을 조달을 했고, 2017년에는 보통주 유상증자를 통해서 22억 원, 2019년에는 기존 투자자들한테 또 35억 원을 투자받으면서 토탈 합치면 한 142억 원 정도 지원을 받았습니다. 기술력하고 자금력이 되니까 한 10년이 되는 해인 2019년에 매출 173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을 24억 원을 기록하면서 사상 최대 실적을 내기도 했어요. 그런데 그 이후에 모두가 다 알다시피 그놈의 글로벌 역병 때문에 사업이 점점 힘들어지기 시작하더니 역병이 끝나도 다시 회복을 하지 못하면서 결국에 2023년 7월에 회생 개시 절차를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약간의 잡음이 발생해요. 알고 보니까 네온포토닉스가 회생 신청을 하기 한 달 전인 2023년 6월에 그동안 수년에 걸쳐서 지원을 받았던 VC들의 지분 아주 일부이긴 하지만 일부를 되사준 것이죠. 물론 2022년 말 기준 재무제표를 봐도 네온포토닉스가 가진 자금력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VC들의 지분 중 극히 일부분만 다시 되사준 건데, 다시 말해서 VC들이 투자했던 자금 중 일부를 다시 돌려줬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언론에 공개된 업계 관계자들의 의견에 따르면 네온포토닉스가 대승적인 차원에서 VC 지분을 일부 다시 매입한 것이라고 하는데, 그동안 VC들의 도움을 받았으니까 다시 그 은혜에 보답하고자 하는 작은 정성을 보였다는 것처럼 보인단 말이죠. 그런데 기업을 운영하는 게 그렇게 간단하게 풀릴 문제가 아니잖아요. 기업이 사업에 필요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다른 사람한테서 자금을 빌려오는 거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한테서 투자를 받는 겁니다. 첫 번째 방법으로 조달한 사업 자금은 우리가 부채라고 해요. 빌려온 자금이기 때문에 반드시 갚아야 되는 그런 부채입니다. 혹여 회사가 어려워져서 사업을 접어야 하는 상황이 오면 가지고 있던 집기까지 전부 다 팔아서라도 갚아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방법으로 조달한 사업 자금은 자본으로 인식을 합니다. 투자자는 그 회사와 운명을 같이 하는 존재로 사업이 잘 되면 큰 수익을 낼 수 있고 망했을 때는 투자한 자금을 회수할 방법이 딱히 없어요. 내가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샀는데 그 회사가 망했다고 해서 내가 산 주식 대금 돌려줘라 이런 얘기 할 수 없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네온포토닉스도 역시 빌려온 자금, 그러니까 부채랑 함께 VC들이 투자한 자본이 있었는데 회사가 이미 회생 개시 절차를 신청하려고 준비 중인 상태에서 후순위인 VC들의 지분 일부를 대승적인 차원에서 다시 사준 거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네온포토닉스가 투자를 받은 방법 중에는 보통주뿐만이 아니라 RCPS, 그러니까 상환전환 우선주, CB, 전환사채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메자닌 상품들은 무조건 후순위로 발행되기 때문에 회사가 부채를 모두 상환하고도 남는 게 있으면 그나마 얼마라도 지분을 가진 투자자들한테 돌려줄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네온포토닉스가 진심으로 상도덕을 지키려는 마인드가 있었다면 그 얼마 안 되는 자금으로 갚아야 하는 부채를 일부라도 먼저 상환하는 것이 상도덕이겠죠. 실제로 뭐 회사가 어떤 생각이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어차피 갚아야 할 부채는 다음 달에 회생 개시 절차 신청할 거니까 일단 VC한테라도 잘 보여야겠다라고 생각한 것 같은데, 이거야말로 전형적인 도덕적 해이에서 나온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죠. 네온포토닉스는 회생 절차를 시작하고 나서 2024년 1월에 회사 매각 절차를 시작했습니다만 결국 매수인을 찾지 못해서 3월에 청산 절차를 밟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회사가 자산이 부채보다 월등히 적다 보니까 채권단은 자산을 전부 다 내다 팔아도 빌려준 돈의 일부만 회수 가능한 상황이죠. 채권단 입장에서는 단돈 한 푼이 아쉬운 상황인데 작년 6월의 상황을 미리 알았더라면 아마 극대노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정리하자면 여러분이 투자한 회사가 재정난을 겪고 있는데 대주주들의 지분을 사들이고 있다. 그럼 좀 의심을 해봐야 된다라는 생각입니다. 끝.